오늘 제가 포충을 요거 물로 하는 거입니다.
폭죽이요? 그건 아빠가 해야 돼요.
네. 아빠 저는 이거 할 거예요.
네.
뒤로 와.
아빠, 아빠. 응.
뒤로 와, 뒤로 엄마 옆으로.
엄마!
여기 멀리 있자. 오!
아, 뒤로 와.
뒤로.
아, 뒤로 와.
규현아, 더 멀리.
우와! 엄마, 이거 더 하자, 좀 이따가. 더 나가자, 더 하자. 어때?
저거 위험하고 반짝반짝거리는 걸로 하자.
맞아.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엄마, 남은 5개 남아.
끝났습니다.
이제 규민이 형 거 하자.
기분이야. 야, 얼마나 먹었어?
우리 같이 할까, 그러면? 하나, 오빠도 같이 해.
너도 해.
오빠도 같이 해.
너도 하나 해.
같이 셋이 해.
해.
어머, 예쁘다.
돌리는 거야, 이렇게.
아빠도 같이 해. 규현이도 같이 하고.
거꾸로 꽂은 것 같은데? 이거 잡아. 뜨거워, 뜨거워. 위에 잡아. 됐어, 돌려.
오늘 행복한 어린이날이었네.
정민이 하나 잡아. 돌려줄게.
나 지금 이거 찍고 있는데.
받으라고?
같이 해, 동시에. 예쁘다. 오!
엄마, 이거 뭔가. 야, 마시멜로 굽냐? <laughs> 이거 마시멜로 굽냐고. 야, 불 꺼트려봐.
조심해.
야, 그럼 불 꺼져. 오.
아빠랑 같이.
야, 규현아.
이제 어린이날 밥 인사해야겠다. 굿바이 해야겠다.
두 개 남은 거 이제 규현이 하나, 규민이 하나 하면 되겠다.
이것도 아, 이제 꺼버리자, 규현아, 불. 어. 이거 봐봐. 어, 불 바로 꺼지지?
우와.
어, 불 껐어.